문재인 새정치민주연합 대표가 십칠 일 국정원의 불법 대선 개입에 이은 반국가적 범죄의 진상을 규명하고 단죄하지 못한다면 민주주의와 헌정질서가 무력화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문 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 국정원 사찰 의혹 조사위원회 연석회의에서 국정원은 댓글 공작으로 대선에 개입하더니 이제는 스마트폰 불법 해킹으로 국민의 일상을 감시하고 민주주의와 인권을 유린했다며 이렇게 밝혔습니다. 문 대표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일 조부터 심각하게 유린당했다며 참으로 부끄러운 제헌절로 대통령은 입법권 위에 군림하고 여당은 청와대의 거수기로 전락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국정원에 대해서는 주권자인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따를 것이라며 제헌절을 맞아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겠다고 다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문 대표는 이날 추가 경정 예산안에 세수 결손을 메우기 위한 세수 경정이 포함되어 있는 점을 강하게 비판하며 법인세 정상화를 촉구했습니다.